오늘도 도로 위의 빌런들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Ready action start! 서울 월계동에서 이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제보자님이 월계역 쪽으로 가려고 직진차로에서 직진신호 잘 받고 직진 중이었는데 바로 그 순간 <laughs> 안 비켜.
바로
아이고, 뒤에서도 빵빵거리고 아주 난리가 났네요. 결국엔 직진하고 일단락이 됐는데 제보자님 뒤에 있던 차량들은 신호 바뀌어서 결국 멈춰 서 있었다고 하네요.
네.
와, 진짜 이기주의 개민폐가 아닌가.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금융치료 축하해요. 조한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다,
과천 서울대 공원 쪽으로 가기 위해서 차로 변경을 하고 잘 가고 있었는데요.
고, 바로
바로 그 순간, 우와, 정말 다행히 사고는 안 났다고 하는데요.
요,
보시면 분기점 바로 앞에 두고 급하게 1차로부터 한 번에 차로 변경하면서 들어옵니다.
오,
오고 있는 차 안 보고 그냥 my way죠.
이,
이때부터는 니들이 알아서 피해가라야.
어우 씨발 깜짝이야.
저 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나친다 싶으면 사고 좀 유발하지 말고 그냥 좀 돌아서 가면 안 되나요?
고, 위,
위험하게 막 들이대다 사고 나면 다른 차들은 무슨 죄야.
그런
그러니까 제 말은 지나쳤다 싶으면 돌아서 가자고요.
도,
윤땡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앞차가 자연스럽게 가길래 따라가려고 보니까 이 정지신호에 너무 자연스럽게 가는 거 아닌가요?
어,
저렇게 신호 무시하고 가봤자 결국 우리는 이렇게? 김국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어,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 중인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그런데 전방에 있던 차량이 우회전을 하는데 뭔가 느낌이 쎄해서 속도를 좀 줄였더니
내 일할 줄 알았다.
역시나 뒤도 안 보고 불법 유턴.
돈, 진,
왜 이런 차들은 하나같이 진짜 체크해야 될 곳은 안 보고 들이대는 건지 참. 도땡님의 제보 영상입니다.
김,
기분 좋은 토요일 아버님과 동생과 함께 돈가스 먹으러 가던 길이었다고 해요.
어,
아유, 돈가스 맛있죠. 고래 잡는 유혹의 맛. 그런데 지금 보시면 보행자 신호에 건너고 있는 사람까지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 후방 영상 보시면 두 주먹이 불끈 쥐어집니다.
네,
보행자 있어서 멈춰섰더니 그대로. 아니, 보행자 신호 뻔히 보일 텐데 왜 저러는 건지 참. 이유가 있으니까 멈춰 선 거죠. 게다가 나중엔 이렇게 삿대질까지 합니다. 진짜 어이없죠. 뒤에 바짝 붙어서 빨리 안 간다고 계속 삿대질입니다. 그리고 블박 차량 바로 앞으로 방향 지시등도 없이 치고 들어오는데요. 운전하는 인품이 뭐 아주 훌륭하죠. 그래도 돈가스는 맛있게 드셨길 바랍니다. 네, 여기는 세종시입니다. 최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공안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길이었습니다. 전방에 신호받고 좌회전해서 들어오는 차들을 일단 기다리는데요. 이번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좌회전해서 들어오는 차량까지 보내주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 아이, 깜빡이 이런 거 없이 그냥 불법 유턴 해버리죠. 직진 신호 끊겨서 이렇게 간 거라는데 이렇게까지 얌체운전 해야 되나요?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9만원 축하해요. 김형땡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일반 통행에서 직진하다 과속방지턱에서 속도를 살짝 줄여주고 지나가는, 아이고, 개문사고 날 뻔했네요. 후방 보니까 배달하시는 분이셨다고 하는데 급해도 내릴 땐 잘 봐야겠죠. 이번엔 횡단보도 앞 정지선에서 멈췄더니 학생이 이렇게 인사를 해줍니다.
와우.
개문사고 날 뻔해서 놀랬다가 이 학생 덕분에 마음이 금세 가라앉았다고 하네요.
이
우리 학생 마음이 너무 예쁘다.
네요.
땡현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우회전에서 직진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전방에 정차되어 있는 트럭이 한 대 보입니다. 그런데 트럭을 지나자마자 유모차 한 대가 도로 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와, 다급하게 차로 막아서는 제보자입니다.
다.
순간 너무 놀라서 빨리 막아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네.
내려서 확인해보니까 유모차 안에는 아기가 아니라 강아지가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뭐 다행히 아무 일 없이 잘 막았고 옆을 봤더니 애견용품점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정작 강아지 주인은 나올 생각이 전혀 없고 수다 떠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합니다. 제보자님이 경적을 울리고 눈 마주쳐도 안 나오다 몇 번 더 울리니까 그제서야 민기적 민기적 짐 챙겨서 나오더니 하는 말이, 왜요? 부딪혔어요? 그러더니 유모차 끌고 그냥 가더랍니다. 제보자님이 너무 화가 나서, 아줌마 지금 큰일 날 뻔한 거 모르냐, 뛰어나와도 모자를 판에 그런 식으로 닝기적거리면서 걸어 나오는 게 맞는 거냐 라고 했더니 아주머니는 과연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아주머니는 그냥 쳐다도 안 보고 아무 말도 없이 제보자님 무시하고 유모차 끌고 갔다고 합니다. 아니, 사과는 안 하더라도 고맙다는 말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제보자님이 막아내지 못했다면 분명히 사고로 이어졌을 텐데 생명을 구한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강아지는 사람이 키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인천 계산동입니다. 운전할 땐 계산을 잘해야죠. 뭐라는 거예요? 1, 2차로 좌회전 차로 현재 좌회전 신호인데요. 승용차 한 대가 어슬렁어슬렁 기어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혹시 이상한 점 못 보셨나요? 자세히 보시면 사이드미러도 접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대로 좌회전 하려는 거 보고 제보자님이 바로 왜 빵을 했냐? 후방에서 차가 오고 있었던 거죠. 그랜저가 잘 멈춰줘서 사고는 안 났는데 꼭 이렇게 시야 확보도 잘 안 되는 곳에서 민폐운전을 해야 되나. 그런데 사이드미러는 피고 갔겠죠.
가양대교에서 올림픽대로 쪽으로 진입 중이던 블박 차량입니다. 전방에 보행자 신호로 바뀌면서 멈춰서던 중에 후방을 봤더니 여러분 승용차 잘 봐주세요. SUV 차량을 추월하더니 갑자기 깜빡이 켜고 무리하게 차로 변경을 합니다. 안돼 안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행히 블박 차량과도 사고는 안 났는데요. 8개월 기다리고 이제 2달밖에 안 된 차라 사고 날까봐 후방 보면서 엄청 쫄렸다고 하시네요. 사고 안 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경북 경산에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축제를 즐기고 아우, 네, 즐거운 시간이셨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가던 중이었습니다. 편도 1차선 도로에서 마침 전방 과속방지턱 안내 멘트에 따라 속도를 줄이던 중이었는데 와, 진짜 뭐죠? 과속방지턱 아니었으면 사고 날 수도 있었겠는데요. 왠지 음주운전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이번엔 부산입니다. 방금 보신 대로 직진금지 우회전 차로입니다. 느낌 바로 오시죠? 정지 신호에 맞춰 멈춰서고 신호 대기 중인데요. 잠시 후 우회전 차로에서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지나가는데요. 그대로 정지선 넘어가더니 자연스럽게 멈춰섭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이어서 바로 또 승용차 한 대가 비상등 켜고 들어오고요. 신호는 이제 직진 신호로 바뀌면서 출발을 합니다. 너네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오겠죠. 역시 예상대로네요. 한치의 예상도 벗어나지. 아이고, 한 대 또 들어오네요.
아직 한 발 남았다.
그런데 우리 원빈 아저씨가 이번엔 김새론 양을 못 구해주. 청주 가경동에서 이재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도로 보면 아시겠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직좌 신호가 들어오면서 드디어 좌회전 출발을 합니다. 좌회전하다 이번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속도 내지 않고 이제 천천히 돌고 있는데 아니 뭘 하려고 중앙선 넘어서 이러고 있었던 걸까요? 잘은 모르겠지만 이거 하나는 확실한데요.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상품권 받고 얼마나 좋을까요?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